우리 어, 그러면 이제 새해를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첫 예, 예배로 말씀으로 또 이천이십일 년을 저희가 시작을 할 텐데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 보통 아, 희망을 갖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멘.
아, 그것은 어떤 종류의 희망이든 바라고 꿈꾸고 믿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희망이라는 것이 생겨날 수가 없대요. 첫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라고 꿈꾸고 믿는 것.
바라고 꿈꾸고 믿는 것.
예, 그것이 희망이 살아있으려면 필요한 세 요소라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팬데믹 바이러스가 올 해 안에, 올 사월 안에 백신이 나와서, 예, 그 백신으로 인해서 이 팬데믹이 사라질 것을 바라고 꿈꾸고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 이십일 세기를 안 살고 십구 세기, 십팔 세기에 살았다고 한다면, 또 중세시대에 살았다고 한다면, 그 흑사병이 만약에 우리 가운데 돌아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는다고 한다면, 그 흑사병이 우리한테 돌을 때 우리에게 백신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우리가 바라고 꿈꾸고 믿는 것, 이 흑사병이 사라질 거라는 그러한 희망이 우리에게 생겨지지 않는 거죠. 우리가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우리에게 백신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이제 이 백신을 맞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집단 면역이 생겨서 이제 이 사태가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고 꿈꾸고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경험했던 그들이 아, 정말 바라고 의지하고 그들이 아, 이분은 정말 메시아다. 이분만 의지하면 정말 우리의 유대의 땅은 회복될 것이다. 그렇게 여겼던 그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형을 통해서 죽게 되자 낙심하고 시련에 빠진 희망을 잃어버렸던 이 엠마오 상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셔서 그들에게 어떤 일들을 하셨나요?
이십칠 절에 보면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 낙심한 두 제자에게 했던 일은 그들에게 바라고 꿈꾸고 믿을 수 있는 그러한 희망을 불어넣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희망을 불어넣으셨죠? 예, 그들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야 되는지, 왜 선지자들이 그런 것들을 기록했는지 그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 제자들에게 깨닫게 해주심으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 바라고 꿈꾸는 희망을 불어 넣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그 예수님을 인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귀해서 이제 우리와 함께 유하십시오라고 한 후에 삼십 절에 보면 음식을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삼십일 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인 줄 알았다. 예수인 줄 알았다. 부활의 예수님을 그들이 깨닫게 되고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하시는 일은 무엇이었나요? 삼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우리 안에 성경을 풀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그분이 부활하셨음을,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그 소망과 그 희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에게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희망을 우리가 바라고 꿈꾸고 믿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실 때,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다가오실 때, 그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으로 들려질 때 우리의 영안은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다시 만날 때 우리에게 바라고 꿈꾸고 믿는 희망이 생기게 됩니다. 어떤 것에 대한 희망인가요?
우리의 삶에 대한 새로운 희망, 지금까지 주님을 몰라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 삶에 다시 바라고 꿈꾸고 믿게 되는 새로운 생명에 대한 희망이 생기고, 우리가 이 땅을 벗어나서 하나님 품으로 갈 때 우리를 기쁨으로 맞이해 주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희망을 우리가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은 정말로 절망스러운 그러한 해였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던 해였죠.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에게 희망의 새해가 되고 우리에게 다시금 소망의 새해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우리 클리프턴 성도님들은 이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의 소망 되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시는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셔서 그 부활의 주님으로 이천이십일 년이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에 새롭게 소망을, 희망을 불어일으키는 그러한 기쁨의 새해가 되시길 우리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새해를 맞이하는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한, 한 이, 삼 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어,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 세상 가운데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특별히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에 더욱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살아계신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서 우리 삶도 새롭게 되는 그러한 소망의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새롭게 우리가 만나고 선포함으로써 우리 교회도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잠깐 한 삼 분 정도 새해를 맞이하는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시고 찬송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삼 분 정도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찬양 인도하겠습니다.
도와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에게 소망의 해입니다.
아멘.
하나님 이천이십 년에 이 팬데믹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하나님 끝내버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라고 꿈꾸는 그렇게 소망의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백신이 잘 개발되게 하시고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치료제가 잘 개발되게 하여서 하나님 이 백신과 치료제가 잘 아버지 하나님 보급되고 아버지 전파돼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의 악몽이 이제 끝나고 사회가 정상적으로 바뀌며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예배가 정상적으로 주님 올려질 수 있는, 우리의 교회가 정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올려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정상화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빨리 해결되기를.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아멘.
또 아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새롭게 우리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아버지, 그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아버지 받아먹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예수
아멘.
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심령을 말씀으로 뜨겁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멘.
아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금 바라고 꿈꾸고 믿는 소망이 생기게 하여 주시고
음,
아멘.
아멘.
희망이 생기게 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일 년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을 돌아볼 때 꿈꾸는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바라는 갈망하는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멘. 음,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는 그러한 귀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이천이십 년을 복 주시고 우리 클리프턴 성도님들을 복 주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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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프턴 교회를 복 주시옵소서.
아,
아멘.
주께서 그렇게 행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김성우 목사님, 우리 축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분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천이십 년 팬데믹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감사하며 또한 구원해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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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